네, 안녕하세요. 11월 7일 인사를 드립니다. 만왕의 왕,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기쁨과 즐거움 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만왕의 왕이 누구인가, 이 세상을 다스리는, 나의 삶을 다스리는 왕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정확하시고 정의롭고 공의롭고 올바른 분이시기 때문에 비록 내 삶에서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좀 불안정하고 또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올바로 바꾸시고 통치해 나가신다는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삶에서 평안과 위로를 또 소망을 가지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펜이 없어서 쓰지를 못하는데, 왕이 누구인가? 왕이 누구인가? 내가 이 세상에서 지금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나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가? 그분이 지금 어느 자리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가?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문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문제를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해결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해 나가시기 때문에 그 나라의 백성이 되어진 자라면 완전히 소망하며 내가 이 삶에서 선한 것을, 올바른 것을 추구하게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만일 내가 잘못된 것을 추구하고 잘못된 것을 바라고 악에 거하는 삶이라면 당연히 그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꾸짖음을, 징계하심을, 징책하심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 악이 선으로 바뀌어지는 것이겠죠. 만일 우리가 선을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고 하나님의 뜻을 원한다면 그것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역사하심을 분명하게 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 무엇으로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또 만유의 주가 되어 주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즐거움을 삼을 수가 있는 것이죠. 시편 기자가 찬양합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자, 무엇으로 감사합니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하나님 자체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합니다.
어제 처음으로 렌스데일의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어떠한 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전혀 알지도 못하시는데 그냥 신문 광고 보고 이렇게 나오게 되어졌더라고 하면서 저는 그 한 사람 나온 그것 정말 기뻐한 일이죠. 제가 한 일이 아닌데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이 어떻게 됐건 일을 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고 감사할 수 있지만은, 근데 나중에 또 시간 지나다 보면은 그 사람이 뭐 안 나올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으로 인해서 또 어떤 문제를 경험할 수도 있고 그런 것인데, 그래서 그런 벌어지는 일들 때문에 많이 우리들이 감사하고 또 기뻐한다라면은 나중에 가서 또 우리는 후회하게 되어지고 또 아니면 또 불평하게 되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 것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그 지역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함께 모여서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인하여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건 저는 그것이 감사한 것이죠. 바라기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행하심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모임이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모든 이름, 주의 말씀이 누구입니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물론 구약시대에는 주의 말씀이 하나님의 계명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그 길을, 그 뜻을, 그 모양을, 그 말씀, 그 계명을 통해서 드러내셨습니다. 또 그 백성들에게 그 계명을 지킴으로, 가짐으로, 누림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끔. 또 신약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모든 이름, 모든 이름이라는 건 모든 존재죠. 세상 모든 것들은 다 이름이 있습니다. 그 모든 만물 위에 가장 높게 하셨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이라 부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높아짐을, 그 왕되심을 우리 찬양하고 자랑하는 것이죠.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땅의 열왕이 주께 감사할 것은 저희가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이거죠. 바로 모든 열왕, 지도자, 백성들의 이끌어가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주의 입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성실하심을 저들이 듣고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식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저희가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에요. 여호와의 영광이 너무나 아름답고 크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의 뜻을 찬양하고 자랑하는. 저는 요즘 미국 교회에서 찬양 인도를 하는데 너무너무나 즐겁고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도를, 하나님의 영광이 크심을 아는 사람들, 인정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특별히 정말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또한 그들이 그 자리에 모여서 함께 그 뜨거운 마음으로 열정으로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는. 참 희한한 것은 요즘 교회들이 대부분 그 요즘 찬양, CCM이라고 할 수 있는 컨템포러리 뮤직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뮤직들을 즐거워하며 찬양하는데, 사실 그러한 뮤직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나 중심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 하나님을 말하지만 나 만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음악들을 미국 교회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 전에 있던 이제 부목사가 그런 음악들을 많이 이렇게 찬양하고 또 인도하고 선택해서 이렇게 불렀는데, 이제 제가 인도하게 되어짐으로 찬양은 저는 찬송가, 물론 그 찬송가와 현대 노래를 이렇게 구분을 짓는, 찬송가는 책에 나와 있는 것, 요즘 노래는 요즘 만들어진 것, 그렇게 구분 짓는 것이 아니라 요즘 노래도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게 뭔 뜻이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 하나님에게 초점이 맞춰진 그 찬양. 그전 이제 찬송가에 나와 있는 책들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 하나님에게 초점이 인간에게 맞춰진 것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것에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에 이 미국 교회 사람들이 저도 그것을 좋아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크심을 노래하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하나님이 높으심을 자랑하는, 오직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면서 정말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고 세상과 나는 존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그것을 자랑하는, 찬양하는 그러한 삶, 그 삶이 되어지기 때문에 기쁨을 갖고 소망을 갖고 앞이 보여지지 않는, 어떻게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오늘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우리 오늘 하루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감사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